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구월 셋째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큰은혜교회 희망봉사단 시월 사역이 시월 팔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이번 희망봉사단 시월 사역은 한국 해비타트와 함께하는 희망의 집짓기 사역으로 진행되며 먼저 신청하시는 순서대로 서른 명의 성도님이 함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금주 이십삼일 금요일 밤 거리의 천사들과 함께하는 노숙인 섬김 사역이 진행됩니다. 우리의 작은 섬김이 거리의 천사들에게 실제적인 도움과 희망을 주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시대를 섬기고자 하는 대학생과 청년들을 위한 피엘티씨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대학생의 경우 대학교 이, 삼 학년 학생들, 청년의 경우 새가족 교육을 수료한 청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피엘티씨 훈련은 제자훈련 클래스 백일 과정과 이공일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대학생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자훈련 클래스 백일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자훈련 클래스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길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과 용기를 얻는 한 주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